자, 여기가 오늘 경매 물건이에요. 굉장히 오래되어 보이죠?
네.
근데 이게 다가구 주택일까요? 다세대 주택일까요?
이건 다가구죠.
다가구처럼 보이죠?
네.
그런데 다세대 주택, 빌라입니다.
아, 이게요?
예, 이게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지어진 이제 삼십사 년 차 된 굉장히 오래된 구축 빌라입니다.
아오.
근데 생긴 건 진짜 다가구 주택처럼 생겼죠.
네.
그래서 이 건물 전체가 나온 게 아니라 특정 호실 이백일 호만 나온 물건이에요. 근데 굉장히 오래됐는데 이 감정가가 칠억 오천삼백이 나왔어요.
이게요?
예, 어때 보여요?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그쵸.
네.
이 건물 통째라고 하면 어, 감정가 그 정도라고 생각이 될 만한데 한 호실만 지금 나왔는데 칠억 오천삼백?
네.
좀 이상하죠?
네.
감정가가 잘못됐을까요?
그건 잘못된 것 같습니다.
근데 시세도 확인해 보면 이 정도 나와요. 칠억에서 칠억 오천 정도 됩니다.
이게 왜요?
왜냐면요, 여기가 이제 재개발 구역인데 관리 처분 인가까지 났고요. 현재 이주 중에 있고요. 곧 철거 예정인 재개발 구역 안에 있는 물건이어서 그래요.
오, 그러면 거의 다 된 거네요?
거의 다 된 거죠. 저희가 보통 경매 물건 보러 가면 이제 막 선정이 돼서 진행 중인 물건들 굉장히 많이 봤잖아요.
네.
그래서 막 진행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입주 시기까지는 최소 한 십 년 정도는 보고 들어가잖아요.
네.
근데 오늘 물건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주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됐어요. 이제 곧 철거 예정인 거예요. 이제 곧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와. 네.
아파트가 코앞이죠. 여기가 어디냐면 수색 증산 뉴타운이에요. 그 안에서도 증산 오 구역 물건입니다.
어.
그러니까 증산 오 구역 하니까 어딘지 잘 모르겠죠.
예, 생소해요.
네, 이 경매 물건 위치를 좀 말씀드리면 육 호선 증산역에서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위치에 있어요. 근데 증산역도 어딘지 잘 모르겠죠.
네. <laughs>
근데 우리 공항철도 그리고 경의중앙선 그리고 육 호선이 지나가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은 어딘지 알죠?
오, 네, 알아요.
디엠씨역.
네.
거기서 한 정거장만 올라오면 육 호선 증산역이 있는 거고요. 여기서 역세권에 있는 오늘 경매 물건이에요. 근데 뭐 역세권인 거는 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네.
이제 곧 철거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철거 예정이면 아무도 안 사는 거예요?
어, 그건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오.
전체 다 이주한 상태는 아니에요. 근데 꽤 많이 진행이 됐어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지 않은 것 같거든요. 그것도 이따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아.
네, 그리고 요즘이요, 청약하는 아파트 많이 있나요?
요즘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죠.
네.
만약에 청약에 당첨이 됐다라고 하더라도요, 아파트 언제 들어갈 수 있어요? 얼마나 걸리죠, 입주까지?
그래도 한 오, 육 년.
아, 그렇게까지는 안 걸리고요.
아, 네.
청약받은 아파트는 이제 사 년 봅니다. 예전에는 삼 년이면 됐는데 요즘 사 년 봐요.
네.
왜냐면 공정이 굉장히 강화가 됐기 때문에 지금이 이십오 년이죠.
네.
지금 청약을 받아도 이십구 년에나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이 재개발 물건이요, 지금 이제 철거 예정이잖아요.
네.
그럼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그래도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는 입주가 가능한 거죠.
더 빠르네요.
어, 예, 맞아요. 그럼 우리가 계산해보면 청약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 물건, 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오.
그리고요, 만약에 청약이 됐어요. 근데 요즘 아파트 전용 팔십사 기준으로 얼마죠?
서울 기준인가요?
예, 서울 기준입니다.
그러면 십삼억에서 십사억 되죠.
예, 최소 십사억 갑니다.
네.
광운대역에 최근에 서울원 아이파크 분양을 했잖아요.
네.
가격이 십사억이에요. 요즘은 한 십사억 돼야 이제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뭐 십사억 된 아파트 미분양 됐나요?
와.
완판됐죠. 다 분양이 됐어요.
네.
요즘 그 정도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물건은요, 훨씬 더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조합원 수가 팔백칠십일 명이에요.
음.
근데 분양하는 세대는 천팔백삼십일 세대. 사업성이 나쁘지 않죠.
엄청 좋은데요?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다시 정리하면요, 이 재개발 구역 안에 나온 오늘 경매 물건을 낙찰 받으면 청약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훨씬 더 저렴하게 아파트에 입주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오늘 물건이요, 아까 제가 빌라라고 좀 말씀드렸죠.
네.
그럼 빌라가 아니라 그냥 아파트라고 봐도 되겠죠.
네.
그럼 오늘 물건 어떤 관점으로 보면 좋을까요?
아파트 받을 관점 아닌가요, 그게?
아, 근데 우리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단기 관점이 있고 중장기 관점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시간을 들여야 되는 물건인 거예요.
그쵸.
그럼 단기로 보는 게 아니라 뭘로 봐야 돼요? 중장기로 봐야 되는 거고, 중장기에 걸맞는 관점으로, 기준으로 우리가 두고 좀 봐야 되는 거예요.
장간.
그럼 제가 저번에 이 중장기 아파트 볼 때는 딱 두 가지만 보자라고 말씀드렸어요.
음.
기억나세요?
네.
이제 지방 아파트 말고 서울 수도권 볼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뭐예요?
입지.
맞아요, 입지입니다. 근데 입지라고 하면 뭐죠? 일자리랑 교통이라고 말씀드렸죠.
일자리. 네.
이 서울 수도권은요, 가장 중요해요. 일자리, 교통 빼고 다른 걸 먼저 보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 일자리 중에서도 뭘 봐야 돼요?
강남까지의 접근성.
맞아요. 강남까지의 접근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도심권, 그리고 여의도까지가 중요한 거죠. 왜냐하면 이 강남에는 서울 일자리의 삼십 퍼센트가 몰려있고 도심권에 십 퍼센트, 또 여의도에 십 퍼센트 있는 거죠. 여기까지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중교통으로, 그리고 대중교통 중에서도 버스가 아니라 이 지하철로 얼마나 걸리는지 또 얼마나 편하게 갈 수 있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뭐 오늘 물건 아까 어디에 있다라고 했어요?
증산역.
증산역 육 호선. 그래서 가까운데 경매 물건이 아니라 이제 우리 아파트 관점으로 봐야 되잖아요.
네.
그럼 증산 오 구역 전체로 봐야 되는데, 이 증산 오 구역 전체로 본다라고 하면 육 호선 증산역에서도 가까운데 그 다음 정거장인 육 호선 새절역도 가까워요. 그러면 이 육 호선이잖아요.
네.
어딜 갈 수 있어요? 일단은 디엠씨 일자리 있죠.
네.
공덕의 일자리 있죠. 삼각지, 용산까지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육 호선 새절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 개통 예정입니다. 진행이 되지는 않았는데 서부선이 들어와요. 이 서부선이 들어오면 여의도까지 한 번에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여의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죠.
네.
그리고 이 육 호선을 타고 조금만 올라가면 연신내역이 있어요. 뭐가 생겼죠? 이 연신내역에?
지티엑스 에이요.
예, 지티엑스-A가 생겼습니다. 이걸 타고 현재는 서울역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죠.
네.
그리고 곧 어디까지 연결이 돼요? 강남, 삼성까지 연결이 되죠.
네.
그럼 강남 접근성이 어떻게 돼요?
엄청 좋아지죠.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입지가 뭐 엄청 좋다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중간 정도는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인프라 보셔야 돼요.
인프라라고 하면 우리가 학군도 봐야 되고 주변 상권도 봐야 되고 뭐 공원이나 이런 기타 요소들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죠.
네.
사람들이 살기에 편한 시설들이 있는지 봐야 되는 거예요. 일단 학군을 따지면요, 사실 학군은 볼 게 없어요. 여기가 중학교 말고는 없어요.
맞아요.
근데 이 증산 오 구역의 아파트가 올라가면 천팔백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올라가죠. 근데 여기가 증산 오 구역뿐만 아니라 증산 사 구역도 현재 재개발 진행 중에 있어요. 그럼 아파트, 아파트 대단지가 이렇게 막 들어와요. 뭐가 생길까요?
학교가 생기죠.
학교가 생기겠죠.
네.
뭐 이제 학군은 좋다 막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데 학교가 생기면 학교 가기에는 조금 더 편해지겠다라고 저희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인근에 멀지 않은 곳에 신촌 세브란스 병원이 있어요.
오.
굉장히 큰 병원이 있죠.
네.
예, 가기 편하고, 그리고 이 증산 오 구역에서 조금 내려가면 한강에 갈 수가 있는데 물론 도보로 가기는 어려워요. 근데 차량 이용하면 한 십 분 정도면 갈 수가 있어요.
오.
거기 가면 우리 하늘공원도 있고요. 그리고 난지 한강공원도 있어요. 캠프장도 있어요. 수영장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나쁘지가 않아요. 괜찮죠. 놀기 편하거든요. 그리고 근처에 뭐 이마트도 있고 이런 생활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일단 아파트가 들어오면 상권 인프라가 당연히 좋아지겠죠.
네.
하지만 아파트에 있는 신축 상가는 하시면 안 돼요. 어쨌든 이 환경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러면 이 증산 오 구역의 아파트는 어때요? 서울 내에서 상급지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
하지만 서울에서는 중간 정도는 된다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뉴타운의 신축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 가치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 있는 아파트예요.
어.
네, 괜찮죠?
네.
그러면 오늘 물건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살펴볼 건 사실 없어요.
네.
그래도 왔으니까 한번 보고 갈까요?
네. 근데 앞으로 서울에 공급이 없잖아요. 그럼 여기 엄청난 장점 아니에요?
그쵸. 장점이 있죠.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시세도 확인해 볼 거긴 하지만 결국 여기 아파트가 올라가면 어느 정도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 여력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주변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군데군데 막 스티커 붙여져 있는 거 보이죠?
네. 아, 네.
지금 거의 이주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출입금지도 붙여져 있죠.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거 함부로 이제 들어가시면 안 돼요. 사업지인 거예요. 여기도 바로 이제 출입금지 되어 있죠.
아, 다 나가신 거예요, 그러면?
예, 이미 다 나가신 거죠. 이미 다 이사 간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걸어오면서 굉장히 뭔가 유령 도시 같은 느낌을 받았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 경매 물건은 저 위쪽에 있어요. 네, 잠시만요. 저희 더낙찰 실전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매, 공매 한 번에 배울 수 있고요. 평생 멘토링 해드립니다. 제대로 된 낙찰을 받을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일정 확인하셔서 늦지 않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수업 때 뵙겠습니다. 여기 이주들 많이 하셨어요?
거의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했어요.
네.
오니까 막 스티커 엄청 붙여져 있더라고요.
많이 나갔어요.
어.
사람 별로 없어요.
사신 지는 좀 오래되셨어요?
그렇죠. 이십 년 가까이.
와.
아이고, 곧 이사 가셔야겠네요.
이사 갔어요.
아, 가셨어요?
예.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거 치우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유. 고생을 뭐.
날씨도 추운데. <laughs> 그렇구나. 네.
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세요. 네, 일부 이사 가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래도 한번 물건 좀 살펴보시죠.
음. 네.
그 전에 우리 경매 정보지도 아직 안 읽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네, <laughs> 경매 정보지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laughs>
오늘 물건은 서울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대지권은 십사 점 육 평, 건물 면적은 이십삼 점 오 평이에요. 감정가는 칠억 오천삼백에 났는데 현재 한 번 유찰돼서 육억 이백사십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권리사항을 보시면 이천칠 년 유월 이십팔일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이하 모든 권리는 소멸합니다. 현재 전입세대 열람을 보면 현재 소유자가 점유 중에 있습니다. 권리상에 크게 문제는 없죠.
네.
근데 보니까 좀 특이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어, 왜요?
이 강제 경매 신청한 데가요, 증산 오 재정비 촉진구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조합에서 강제 경매를 신청을 했어요. 기존에 압류권은 없는데 조합에서 강제 경매 신청을 해서 진행하는 물건이에요. 청구 금액은 이억 팔천이백.
음.
이유는 정확하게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어요. 혹시 우리가 이따 조합원 가서 한번 여쭤볼 텐데 이건 또 이제 개인 정보라고 해서 알려주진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 특이사항은 이제 등기를 보다 보니까 해당 물건이요, 현재 경매 사건 말고요, 이전에 경매 사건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가 아니에요. 세 개. 세 개가 있었는데 세 번 다 취하되고 또 진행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비슷한 사건은 아니에요.
아오.
연도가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한 세 번 방어하셨는데 이제 이번에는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금액도 전혀 없고 권리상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안심하고 입찰해도 되는 물건인 거죠.
네.
그리고 이 물건 다시 보더라도요, 진짜 일반 빌라처럼 보이진 않아요.
네.
근데 그때는 이렇게 졌었나 봐요.
아.
구십일 년도니까 다가구도 이렇게 졌지만 다세대도 이렇게 진 것 같아요.
그럼
보니까 여기가 지층이고요, 일 층, 이 층이에요. 그래서 오늘 물건은 이 이백일 호입니다.
아.
지금 여기는 나가신 것 같고요.
네.
그 위에는 아직 거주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위에는 또 옥탑방인 것 같은데 저기도 지금 문 열린 거 봐서는 나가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은 듭니다. 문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는데 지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글쎄요, 이것만 봐서는 현재 거주하고 계신지 여부는 확인이 안 됩니다. 근데 물건 자체는 굉장히 오래되었죠. 아, 예, 여기 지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문이 이쪽에 있어요. 녹색 문인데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어우, 미끄럽네요.
와.
조심해야 돼요. 좀 오래됐죠? 철근도 보이고 떨어지고, 또 이쪽에는 십일월 십이일 날 다녀갔는데 아직까지 붙여져 있는 거 봐서는 여기는 이미 떠나신 것 같아요.
근데 옛날에는 기둥을 이렇게 얇게 지었어요?
어, 그러게요. 조심해야겠어요.
네.
난간도 좀 미끄러워서 그냥 미끄러져서 밖으로 튕길 수...
그리고 여기가 오늘 경매 물건이에요. 뭐 아무것도 안 붙여져 있죠.
네.
호수도 안 붙여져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층이라고 써있죠. 여기에 이백일 호인 것 같아요. 현재는 소유주가 좀 살고 계시고, 아까 우리 처음에 왔을 때 어떤 아저씨분이 여기서 내려왔었잖아요.
네. 어, 네.
차 타고 가셨는데 그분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시기 전에 우리가 자리를 좀 피하는 게 서로 괜찮을 것 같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물건 뭐 보는 거는 그렇게 의미는 없으니까 네, 여기까지만 보시고 내려가시죠.
네.
어느 정도 살펴봤습니다. 근데 뭐 중요하진 않아요. <laughs> 곧 이제 철거되니까 중요하진 않고, 다만 위치를 보면 우리가 좀 차를 타고 왔는데도 굉장히 좀 언덕으로 왔잖아요.
네.
근데 이게 증산역에서 걸어오면 굉장히 언덕길 심하게 좀 올라와야 돼요. 저희가 지금 서 있는데도 이제 일부 어르신들이 아마 택시 타고 와서 여기서 내리고 짐 가지고 올라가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만큼 경사가 좀 심한 구역이거든요. 근데 이거 또 중요하진 않죠.
네.
예, 왜냐면 이게 이 증산 오 구역 안에서는 거의 끝부분이거든요. 굉장히 언덕 부분인데 이 끝부분에 있는 집이라고 해서 아파트 배정받을 때 끝에 받진 않아요.
아, 그러네요.
예, 어떻게 받아요? 추첨을 통해서 자, 아파트를 배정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웬만해선 조합원들은 좋은 동에 좋은 위치에 배정을 받게 돼 있어요.
첨대.
그래서 이 끝부분이어도 전혀 상관이 없다.
네.
뭘 배정받게 되면 오히려 더 좋은 위치로 넘어갈 수 있으니까 장점인 거죠. 예.
음.
그리고 또 신기한 게 딱 보시면 이 증산 오 구역이 어디까지인 줄 아세요?
어디요?
여기까지.
예?
이 집까지예요.
어, 그럼 이 뒤에 집들은요?
여긴 증산 사 구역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없는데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왔다 갔다 아까 했었죠.
네.
여기는 아직 이주 단계가 아니어서 그래요.
아, 오 구역까지만 이주 단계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집 선 하나로 운명이 지금 갈렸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재개발 증산 오 구역으로 진행 중에 있는데 증산 사 구역은 또 공공이 주도하는 삼공팔공 플러스거든요.
삼공팔공이면은
네. 근데 여기 만약에 경매 물건이 나왔다. 낙찰 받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여기는 안 됩니다. 왜죠? 이 삼공팔공은 권리산정 기준일 이후에 거래가 되는 건 무조건 현금 청산이에요.
현금 청산.
그래서 재개발 구역에 있는 물건이라고 해서 무조건 하시면 안 돼요. 잘 확인해보고 알아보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억울할 수도 있겠네요, 잘못하면.
근데 이거를 또 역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현금 청산 금액이 굉장히 커요. 그럼 이거 아무도 이곳에 이제 경매 물건이 나오면 관심이 없겠죠. 굉장히 많이 유찰이 되겠죠. 오히려 저렴하게 받아서 현금 받고 나오는 방법도 있죠.
어, 그것도 방법이네요.
네. 근데 삼공팔공은 언제 진행될지 몰라요.
음.
굉장히 속도가 더딥니다.
근데 요즘은 좀 후하게 쳐준다고 하는데요.
아, 제 말은 후하게 쳐주는 건 쳐주는 거지만 이것도 관청하고 이주를 해야 청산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거기까지 도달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물릴 수가 있어요.
아.
거래도 안 되고. 그래서 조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재개발 물건이잖아요.
네.
재개발 물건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승계가 되는지 안 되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어, 거의 비슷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입주권이 나오는지죠.
아, 네.
네, 입주권이 나오는지 확인하려면 기존 주인이 조합원이었는지, 그리고 조합원이었다라고 하면 승계를 받을 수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네.
자, 오늘 경매 물건이요, 관리처분 인가가 났죠.
네.
조합원 승계가 될까요, 안 될까요?
상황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틀렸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이 만약에 규제 지역에 있다라고 하면 관리처분 인가 후에 조합원 지위 양도가 안 돼요.
아, 네.
네, 근데 여기가 무슨 구역이에요?
비규제.
비규제 지역이죠.
네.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가 났다라고 하더라도 조합원 승계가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뭐만 확인하면 돼요? 기존 주인이 조합원이었는지만 확인을 해 보시면 됩니다.
네.
조합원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조합원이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하면 안 돼요.
아, <laughs> 네.
정확하게 해야 돼요. 이었을 것 같아서 입찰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났 네.
낭패를 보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 가서 확인할 수 있죠? 조합 사무실에 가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조합 사무실.
갈 텐데, 근데 오늘 매각 물건 명세서를 정확하게 보시면요, 뭐가 있냐면 사실조회 회신서가 있어요.
사실조회 회신서가 뭐예요?
아, 이거 법원에서 이 재개발 물건이기 때문에 조합원이었는지 조합원 승계가 가능한지를 조합 사무실에 이제 사실조회 신청을 한 거예요. 그럼 조합 사무실에서 해당 문의에 대해서 답변을 준 게 있어요.
아.
그래서 이게 사실조회 회신서라고 보시면 돼요.
음.
어떤 내용이 있는지 제가 내용을 좀 말씀드리면요.
네.
첫 번째, 현 소유자 이 땡땡은 조합원이 맞다. 두 번째, 매수인은 조합원 지위 승계 취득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신청한 타입과 분담금 내용도 있습니다. 자, 팔십사 타입을 신청을 했고요. 근데 이게 공급 면적이, 분양 면적이 백십삼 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전용 팔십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삼십 평대죠.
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이걸 신청을 했고요. 조합원 분양가는요, 육억 삼천사백칠십칠만 삼천오백이십구 원입니다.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나왔고요.
네.
그리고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가에서 이 종정가액 곱하기 비례율을 해야 되거든요.
네.
비례율은 안 나왔는데 종정가액은 나왔어요. 종정가액이 이억 사천육백입니다. 근데 이제 비례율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추가 분담금이 아예 금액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삼억 구천칠십사만 천오백이십구 원입니다. 여기까지 확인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물론 법원에서 확인했으니까 믿고 하셔도 되긴 하지만 우린 또 조합 사무실 가서 확인까지는 꼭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조합 사무실로 한번 가보시죠.
네. 근데 매각 물건 명세서에 이렇게 세세하게 나와 있으면 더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어, 안 좋긴 하죠. <laughs> 이거를 사실은 조사하는 게 좀 까다로울수록 저희한테 유리하거든요.
네.
사람들이 잘 안 하니까. 근데 이 매각 물건 명세서를 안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거 매각 물건 명세서까지만 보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 매각 물건 명세서 그 다음, 다음 페이지부터 이게 나와 있거든요.
음.
저는 이제 습관이 되니까 다 보는데 그걸 미스하고 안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괜찮다라는 거죠. 일단 조합 사무실 가서 확인을 한번 해보죠.
네.
안녕하세요. 네, 증산 오 구역에 보니까 경매 물건이 하나 좀 나와가지고 아, 예. 조합원 자격으로 이렇게 승계가 되는지 네. 해서.
바로 일삼일 번지에 대한 내용일 거예요.
어, 예, 맞습니다.
문의가 좀 많이 오고 있어요.
아, 문의 많이 와요.
여러 물건은 네, 맞.
맞고 승계도 가능한데 네. 전혀 문제 없는 거죠? 네. 보니까 강제 경매 신청을 했는데 이게 증산 오 구역 재개발 촉진구역에서 했더라고요. 혹시 다른 이유가 있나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조합과 개인 간에서
아, 예. 아, 그렇구나. 어쨌든 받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거죠?
받으시는 분께서 재개발에 대한 제한만 안 걸린다라고 하게 되시면 문제는 없을 겁니다.
네. 아, 이게 현재 이주 중에 있는 거죠?
이주 한 구십일 퍼센트?
그러면 이십구 년 정도에는 입주.
이십구 년 내지 삼십 년 입주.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조합 사무실 들어가서 굉장히 간단 명료하게 답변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생각보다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번 전화가 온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우리가 확인을 해보니까 사실조회 회신서 내용대로 조합원이 맞고요. 그리고 승계가 가능해요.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음.
그래서 추가 분담금 삼억 구천만 우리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강제 집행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역시나 답변은 개인정보라서 알려드릴 수가 없다라고 하시네요.
네.
어쨌든 낙찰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경매 물건 얼마에 취득하는 걸까요?
네.
낙찰 금액 플러스 삼억 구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구억에서 십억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얼마에 낙찰되느냐에 따라 좀 다르겠죠.
네.
네.
<laughs> 그렇네요.
<laughs> 이 부분은 우리가 시세 조사를 한번 해봐야 돼요. 적절한 입찰가를 우리가 정해야 되잖아요.
네.
과연 어느 정도 시세를 형성하고 있는지, 그래서 우리는 얼마에 입찰하면 좋을지, 그리고 또 하나, 이거를 우리가 낙찰받고 거의 이제 사 년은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이 아파트 시세가 사 년 후에는 얼마 정도 될지도 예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이걸 확인하고 우리가 입찰가를 정해야 되니까 어디 가야 돼요?
아. 네.
네, 부동산을 가야 됩니다.
부동산을 가야죠. 네.
그래서 부동산을 향해 가려고 했으나 제가 사전에 네이버 부동산을 찾아보니까요, 증산 오 구역에 물건이 없어요.
네. 아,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와.
그래서 제가 포기했을까요? 포기하지 않았죠.
포기.
네이버에 나와 있는 블로그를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나와 있는 물건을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미리 예약을 해놨으니까 한번 가보시죠.
와. 오, 네.
네.
열정적이시네요. <laughs>
열정.
물건이 오 구짜리는 팔렸고요. 팔사는 아직 남아있어요.
있어요. 네.
예, 예.
피 사억 오천이면 제 현금이 얼마 필요한 거예요?
오억 오천이백이 필요한 거예요.
오억 오천이백.
네, 다 합쳐봐야 십억 팔천오백이니까.
네, 십, 십억 팔천오백 주고 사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제일 저렴한 거죠?
물건도 많죠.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이제 부동산을 확인을 하고 왔어요.
네.
일단 이 증산 오 구역에 전용 오 구짜리 물건은 아예 없어요. 전용 팔사도 지금 물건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물건을 어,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까요? 이게 종전 자산가액이 틀리기 때문에 현재 매매가를 얘기하면 비교가 좀 안 될 거예요. 이게 오억 오천 정도에 나와 있는데 이제 추가 분담금까지 하면 결국 십억 팔천오백에 사는 겁니다. 비싸요? 저렴해요?
저한테 좀 비싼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우리 경매 물건이 얼마에 우리가 취득할 수 있는지 계산을 해봐야 되잖아요.
<laughs> 네.
근데 이 경매 물건 아까 추가 분담금이 삼억 구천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현재 최저 매각 가격이 육억 이백사십만 원이에요. 만약에 지금 최저 매각 가격에 들어간다. 그럼 육억 이백사십만 원 더하기 삼억 구천을 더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구억 구천이백사십만 원이죠. 그럼 현재 나와 있는 시세에 대비해서는 거의 한 구천만 원 정도 저렴한 상황입니다.
음.
그럼 지금 입찰해야 될까요?
지금 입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여기 물건이 거의 없어요.
네.
없는 상황에서 현재 나와 있는 물건보다도 한 구천만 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인 거죠.
네.
이거에 나는 만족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입찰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어, 나는 이 경매니까 이거보다는 훨씬 더 저렴하게 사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유찰을 생각할 수도 있는 금액인 거죠. 근데 저 같으면 그러면 우리가 입찰가를 정하기에 앞서서 과연 여기 아파트가 생기면 도대체 얼마 할 건지도 예상을 좀 해봐야 되잖아요.
네. 네.
뭐랑 비교해 보면 좋을까요?
주변 아파트 시세.
예, 아무 아파트나 아니고요.
네.
가능한 최근에 지어진 입지가 비슷한 신축 아파트의 가격을 확인을 해 보시면 되는데, 우선은 똑같이 전용 팔사 기준으로 봐야겠죠.
네.
예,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면 디엠씨 센트럴 자이가 있어요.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입주를 했거든요.
음.
이제 이 년 됐죠.
네.
이게 실거래가가 많지는 않는데 현재 시세는 한 십오억 정도 합니다.
십오억이요?
예, 그리고 디엠씨 센트럴 자이 바로 옆에 디엠씨 에스케이뷰가 있어요.
네.
이거는 이십삼 년 칠월에 입주를 했어요. 이거는 이십삼 년 팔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더 최근이네요.
예, 이거는 또 실거래가 최근 거래가 있더라고요. 이십사 년 십이월에 십오억 찍혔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한 십오억 정도 하는 거죠.
오. 네.
그러면 여기에 아파트가 올라선다. 그러니까 입지를 따지면 디엠씨 센트럴 자이나 에스케이뷰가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저렴해야 되는데 이십팔 년, 이십구 년 보자고요. 뭐 어떻게 될까요? 디엠씨 센트럴 자이나 에스케이뷰는 이제 오 년 차, 육 년 차 되는 거죠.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일 년 차 된 아파트예요.
어.
연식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시세만 따져도 한 십오억 정도 하는 거고요. 그런데 서울 아파트 공급이 어때요?
없어요.
없어요. 이십오 년도도 없는데 더 심각한 거는 이십육 년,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거든요.
네.
아파트 공급이 굉장히 부족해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아파트 가격이 조금씩 조금씩 거래는 지금 안 되고 있는데 강남부터 조금씩 움직이고 있거든요.
네.
그럼 이십오 년, 이십육 년, 이십칠 년 된다라고 하면 가격이 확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뭐 이제 디엠씨나 뭐 이런 것들은 전고점이 없긴 한데 비슷한 추이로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요, 거의 한 십칠억, 십팔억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럼 오늘 경매 물건이요, 십억이 조금 안 되죠. 구억 구천이죠.
네.
이때 사서 최소한 우리 시세 차익 얼마 기대할 수 있어요? 오억. 그리고 현재 흐름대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 준다라고 하면 칠억, 팔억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쁘지 않죠? 근데 오늘 물건이요, 유의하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왜요?
대출이 많이 안 돼요. 일반적인 이제 경매 물건이라고 하면 감정가의 육십 퍼센트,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으로 대출이 되죠.
네.
그래서 보통 낙찰받는 가격의 칠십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는 대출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물건은 일반적인 물건이 아니라 관리처분 인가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출 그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에 몇 프로 나오는데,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될 게 이 감정평가 금액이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경매 정보지에 나와 있는 감정가로 생각을 하세요.
아. 아. <laughs>
그게 아니라 이게 이제 재개발 구역이잖아요.
네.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 받을 때 얘는 얼마, 쟤는 얼마 가격 감정을 해요.
네.
그 감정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금 더 명확하게 얘기하면 종전가액이라고 하면 구분이 되실 거예요.
어, 네.
예, 그래서 종전가액이 얼마였죠? 여기가 이억 사천육백이었습니다.
이억. 네.
그리고 현재 대출이 되는지도 우리가 확인을 해 봐야 되는데, 대출이 된다, 오십 퍼센트 된다라고 하면 얼마 대출이 되는 거예요?
일억 이천.
삼백이 되는 거죠. 일억 이천삼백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럼 자기 현금이 얼마 필요해요? 사억 칠천구백이 필요한 거고요.
네.
그리고 만약에 육십 퍼센트 대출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일억 사천칠백 대출이 나오니까 자기 현금은 사억 오천오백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최소한 사억 오천 정도는 준비하셔야 되고, 만약에 대출이 <laughs> 전혀 안 된다라고 하면 현금이 더 많이 들어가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초기 자본금은 좀 많이 필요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만큼 그게 강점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현금이 없는 사람들은 못 들어오니까요.
어, 예.
<laughs> 네.
그게 강점이 될 수 있겠죠. 예. 그래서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laughs> 입찰하시면 되는데 거의 아파트 다 왔잖아요.
네.
예, 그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리고 추가 분담금 삼억 구천이 있긴 하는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이 추가 분담금 삼억 구천도 바로 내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근데 이 추가 분담금은 조합마다 약간 좀 다르긴 하는데 거의 입주 전에만 내시면 돼요.
네.
그럼 지금 당장 삼억 구천이 필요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은 대출 여부에 따라서 한 사억 오천에서 육억 사이에 현금이 필요한 거죠. 네, 대출 부분은 반드시 확인은 한번 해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음.
네, 그리고 추가 분담금은 추후에 우리가 입주하기 전에 또 근저당 대출 받으면 되는데, 그때 기준은 이 조합원 분양가인 육억대가 아니라 그때 재산 가격이잖아요.
네.
십억 기준으로 대출을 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웬만해서는 이 초기 자본금 말고는 자기 현금이 더 필요하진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때 가서 뭐 전세를 맞추든지 아니면 대출을 받고 실입주를 하시든지 혹은 매도를 하시는지 하시면 되겠죠.
자, 오늘 이제 정리를 하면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 은평구 증산동에 위치한 다세대 빌라였습니다. 근데 이게 관청까지 났고 이주도 거의 구십일 퍼센트 됐다라고 하니 이제는 빌라가 아니라 아파트로 보셔도 되는 물건인 거죠.
음. 네.
그래서 아파트가 코앞에 있는 물건이다. 그리고 지금 청약 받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청약 받는 그 금액보다도 훨씬 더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출 부분만 확인을 하시고 정확하게 내 현금이 얼마큼 들어가야 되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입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경매에서는요, 이렇게 일반 시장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매를 배운다라는 거는 부동산 전반적인 시장에 대해서도 배우지만 내가 이 부동산에 나와 있는 물건보다 훨씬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이 기회, 이 무기를 얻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막상 이제 경매를 배우려고 하면 어때요? 막 저항이 생기죠.
그쵸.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하려고 하면 항상 저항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이제 움직이고 있으면 계속 움직이려고 하고요. 쉬고 있으면요, 어떻게든 핑계를 댑니다.
아.
항상 저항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저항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일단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일단 시작을 하게 되면 그 일을 계속 하게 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운동 너무나 중요하죠.
그쵸.
그래서 운동 너무 필요한데 운동할 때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게 뭐예요? 그 운동 자체보다도요, 운동하러 가기 위해서 이 운동화 신는 게 가장 어렵거든요.
운동. <laughs> 맞아요.
근데 일단 운동화 신고 나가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든 운동을 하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어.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도 경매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일단 시작을 해보시고 도전을 해보세요. 그럼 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런데 경매 나는 혼자서 도저히 못하겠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더 낙찰에서 실전반 수업이 있거든요. 초보여도 소액이어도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니까 한번 수업 들어보는 것도 제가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자, 이 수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나와 있죠?
네.
전화를 주시면 또 저희 선생님들이 상세하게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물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니깐요. 이거 여성쌤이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건?
글쎄요.
<laughs>
<laughs> 제가 일단 가시죠.
네.
<laughs>